어, 이 시간 구원을 이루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어두운 밤 하늘의 별은 참 아름답습니다. 어, 제가 익산에 처음 내려오고 어, 그날 새벽에 이제 잠이 깨어서 깨서 교회에 가는 길에 어, 논이 있는 곳에는 또 가로등이 없더라고요. 저는 논이 있으니까 가로등이 없어서 캄캄한 그 밤 하늘을 봤는데 하늘에 별들이 정말 많이 이렇게 떠 있는 모습을 보고 어, 참 아름답구나 한참을 쳐다봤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처음으로 그 쏟아지는 듯한 별을 보았을 때는 그 우즈베키스탄으로 단기 선교를 갔을 텐데요. 밤새도록 이제 버스를 타고 어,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다가 새벽녘에 이제 눈을 떠서 창밖을 봤는데 이게 평야, 건물이 없고 그냥 평야에 캄캄한 하늘에 별들이 떠 있는데 살면서 그렇게 많은 별은 그때 이후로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그림과 같은 많은 별을 보고 아름답다. 아직까지도 그 장면이 눈에 선하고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밤하늘을 밝히는 별은 참 아름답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라고 부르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두신 하나님의 걸작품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교회가 이 어두운 세상과는 대조적으로 빛으로, 아름다운 빛으로 이 세상 가운데 환하게 어, 밝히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는 교회의 모습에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불완전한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모습을 보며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실족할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교회가 이럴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현대 교회의 모습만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초대교회, 초대교회라고 하지만 초대교회 때도 문제가 많이 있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단으로 인한 그 혼란스러운 그 거짓된 가르침의 문제도 있었고, 그 교회 안에 음행의 문제도 있었고, 또 은사로 인해 야기된 문제들, 또 여러 가지 분열과 당파 문제, 어, 갈등, 뭐 여러 가지 교회 안에 문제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서신서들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 안에는 여전히 그 죄의 영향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는 죄의 지배에서는 벗어났지만 여전히 죄된 몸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에 여전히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는 불완전할 수밖에 없고 공사 중인 거죠. 항상 공사 중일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모습을 당연히 여기고 원래 교회는 그런 곳이야 라고 여기며 포기하고 주저앉아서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이 어두운 세상과는 대조적으로 밝게 빛나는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로 이 교회를 꿈꾸셨고 설계하셨고 또 그 빛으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 끊임없이 꿈을 꿔야 돼요. 성경이 말하는 교회의 모습을 꿈꾸고 어, 현실에 좀 그 괴리, 괴리 떨어져 있는, 동떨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일지라도 끊임없이 성경이 말하는 교회의 모습을 꿈꾸며 나아가야 하겠죠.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빛으로, 빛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그 모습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이 장 십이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예, 말씀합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럼 구원을 이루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우리 힘으로 이룰 수 있나요? 예, 없죠. 예, 우리의 힘으로 우리 구원을 절대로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깨달았다면 정말 그 빛이신 하나님 앞에 내 죄를 밝히본 사람은 내 힘으로 구원을 쟁취할 수 있다라고 감히 말하지 못할 겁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절대로 스스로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다 이렇게 고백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 구원을 절대로 이룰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 얻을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도무지 얻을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은혜로 선물로 주신 것이 바로 구원인 것이죠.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은혜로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너희 구원을 이루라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구원의 여러 가지 과정 중에 다양한 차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화를 말합니다. 거룩해져가는, 예수를 닮아가는 그 성화라는 구원의 과정을 이루어 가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구원은 과정인데요. 우리가 보통 구원 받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과거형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를 이미 믿고 의롭다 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것, 이것은 이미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구원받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구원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영화의 단계에 이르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 중간 단계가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성화라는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루어가라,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미 구원을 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성화라는 구원의 과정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박영선 목사님이 성화의 신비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원을 이루라는 표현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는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으로서의 구원을 얻은 자들이 그 신분에 걸맞은 수준이 되라는 말입니다. 제가 이렇게 자막을 안 띄워드리고 읽어드려서 좀 잘 이해가 좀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어, 풀어서 좀 이야기하자면 우리는 이미 자녀가 되었어요. 이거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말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 라는 말이 아니고요. 이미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그 자녀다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가라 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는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예수를 닮아가는 과정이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덧입어가는, 거룩해져가는 과정, 그 구원, 성화라는 구원의 과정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과정은요, 모든 구원의 과정이 그렇듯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예요. 성화도 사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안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 성화의 과정에는 반드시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너희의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 구원을 이루어야 한다, 너희가 이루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이 과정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우리가 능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화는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성화는 노력해야 되는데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냐면 복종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이 절 다시 한번 보시면요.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이루는 그 노력은 뭐예요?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 복종하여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복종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복종하셨던 것처럼 이 장 거기 오 절, 육 절, 칠 절에 보면 주님이 복종하셨죠. 십자가를 지기까지 복종하심이라. 주님이 복종하신 것처럼 너희도 복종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닮아가는 과정은 절대로 그냥 일어나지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예수를 닮아갈 수 없습니다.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고 교회를 오래 다녀도 순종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없습니다. 그럼 신앙생활을 오래 되었어도 순종해오지 않았다면 우리가 경험상 알 거예요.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해도 순종하지 않으면 내 모습은 그대로예요. 제자리 걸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계속해서 거짓말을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거짓말하는 것이 습관이 되고 인격이 됩니다. 거짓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미워하는 것이 습관이 되고 인격이 되면 그 사람 안에는 미움이 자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랑하라, 용서하라, 정직하라, 거짓을 행하지 말라라는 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끊임없이 불순종하면요, 그 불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인격으로 자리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 닮음을 찾아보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교회를 오래 다녀도 세상 사람들과 구별됨이 없이 예수 닮지 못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반면 여러분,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되는 그런 분들 계시죠. 저희 교회도 계실 줄로 압니다. 그럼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그분의 삶이 아름답다는 것이고 또 그분의 얼굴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 한 권사님이 계셨는데요. 지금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그 권사님의 방에 이제 심방, 이게 권사님 댁에 심방을 간 적이 있는데 방에 한켠에 이렇게 시가 걸려 있었는데요. 그 시는 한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신 다른 성도님이 그 권사님을 생각하면서 지은 시였어요. 근데 그 시의 내용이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 시의 제목이 너무나 어, 그 제 뇌리에서 버, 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시의 제목이 뭐냐면 작은 거인이에요. 작은 거인. 그 권사님을 볼 때 작은 거인 같다고 생각하고 시를 지으신 거거든요.
굉장히 왜소하신 분입니다. 키도 작고요. 그리고 젊었을 때 죽을 병을 아셔서, 앓으셔서 이게 막 수술을 여러 차례 하셨어요. 몸도 굉장히 연약하고 왜소하신데 그분의 그 살아가는 삶이, 삶의 모습이 정말 선한 영향을 미치는 거인과 같다. 그래서 작은 거인이라는 시가 그 권사님의 방에 붙어 있었습니다. 주님을 닮은 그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되는 그 권사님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어, 저도 그런 성도가 되고 싶습니다. 목사라고 해서 뭐 더 완벽한가요? 그게 아니죠. 네. 어, 정말 그 권사님의 모습을 볼 때 너무나 아름다운 삶을 사셨던 그 모습을 본받고 싶더라고요. 어, 신앙의 연수가 지나고 제가 나이가 더 먹어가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예수님의 얼굴이 제 흔적에서 보이고 예수 닮음이 묻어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떠신가요? 그런 소원이 여러분 안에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복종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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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종하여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것은 복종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좀 언급하고 넘어갈 것은요, 이 성화라는 구원의 과정은 필연적인 과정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해요. 이 성화는 나타날 수도 있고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고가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는 성화의 과정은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구원받은 성도에게는 예수 닮아가는 과정이 필연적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반드시 나타나야 하고 나타나게 되어 있는 과정입니다. 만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를 닮아가는 과정, 이 흔적이 없다면 예수를 믿는 것인지 아닌지를 되돌아볼 필요도 있습니다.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나보다 더 예수님을 많이 닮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나는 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완벽하지 못해요. 하나님 나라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는 정말 하나도 흠없이 점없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수를 믿는다면 반드시 예수를 믿고 닮아가는 과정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더디더라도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왜 예수를 믿는 자에게 이 예수 닮는 이 성화의 구원의 과정이 나타날 수밖에 없냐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 믿는 성도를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십이 절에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가 복종해야 한다라고 말하면서 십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순종해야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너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행하신다고 말하나요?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일을 하신다는 거죠. 소원을 우리 안에 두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도 기뻐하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도 원하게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일으키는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반적인 그 자연인이라고 하죠. 거듭나지 않은 자연인은 무엇을 기뻐합니까? 죄를 기뻐하죠. 여러분, 죄는 노력 없이도 지을 수 있는 게 죄예요. 우리의 본성은 죄로 향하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미워하는 거 노력해서 하시나요? 죄 짓는 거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죄를 짓는 존재들인 거죠. 그런데 이런 우리 안에 예수를 믿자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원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게 하시는 그 소원을 우리 안에 두시는 일을 하나님이 오늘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싶은 소원, 말씀 읽고 싶은 소원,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은 소원, 누군가를 섬기고 싶은 마음, 사랑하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든다면 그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은혜의 증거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시나요? 소원을 둘 뿐만 아니라 그것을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의지를 주시기까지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과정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고 해서 우리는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되냐? 그게 아니죠. 이 십이 절과 십삼 절 사이에 긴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우리가 해야 할 두 가지 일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거예요. 그럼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우리가 해야 하는 그 복종이라는 그 성화의 과정의 복종이라는 것을 우리가 해 나가야 하는 거죠. 존 머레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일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이 중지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일하기 때문에 우리의 일이 중단되는 것도 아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우리가 안 하는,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우리가 한다고 하나님이 안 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순서상 말하자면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우리가 그 은혜를 힘입어 순종하고 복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예수를 닮아가는 그 구원의 과정을 이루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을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바울은 이제 좀 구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는데요. 순종하라, 그래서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가라, 예수를 닮아가라 라고 말을 하는데, 특별히 이 빌립보 교회가 순종해야 할 영역이 있었다고 십사 절에서 말합니다. 우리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특별히 순종해야 할 영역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것이 이들이 순종해야 할 특별한 영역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 안에도 분열 그리고 다툼의 조짐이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한 마음으로 서라고 권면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여기도 보면 한 마음을 품으라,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 라고 바울이 굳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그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투고 허영, 헛된 영광을 구하고 허영심에 취하여 그렇게 살아가는 그들을 보면서 예, 권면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사 장 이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여러분, 교회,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이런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분열의 조짐, 다툼의 조짐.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특별히 무엇을 순종해야 하느냐? 예수를 닮기 위해, 예수 닮은 교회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너희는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원망은 뭘까요? 불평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거. 뒷담화를 포함해서 불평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 원망, 불평은 공동체를 분열시키죠. 예. 서로에 대해 불평만 늘어놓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은 저래서 문제고 저 사람은 저래서 문제고, 이런 불평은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예, 원망과 불평은 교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시비는 뭡니까? 다툼을 말하는 거죠. 이것 역시 공동체의 분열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말하는 거예요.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를 그치십시오. 원망이 없이 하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렇게 할 때 너희가 예수를 닮아가는 그 구원의 과정을 이룰 것이고 예수를 닮은 공동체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순종하고 복종하며 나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아멘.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할 때, 원망과 시비를 그치고 그렇게 나아갈 때 이 교회는 어떻게 되는가? 성도는 어떻게 되는가? 흠이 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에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표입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흠이 없다와 순전하다를 이렇게 구별하는데요. 흠이 없는 것은 외적인 모습으로 이야기를 해요. 외적으로 도덕적으로, 외적으로 보이는 모습이 도덕적으로 온전하다. 순전하다는 건 내적으로, 내적으로 도덕적인 모습이 온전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흠이 없다는 건 다른 사람들에게 볼 때, 예, 외부의 사람들이 보거나 우리의 모습을 바라볼 때 도덕적으로 흠이 없다는 거예요. 결점이 없다는 거죠. 순전하다는 건 우리 마음의 숨은 동기까지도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고 순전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순종하여 흠이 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나, 나타날 때 결국엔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세상의 빛으로 드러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십오 절을 다시 보시면요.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 성도는 어떻게 됩니까? 흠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요 세상의 빛으로 환하게 빛을 내게 되는 거예요. 그런 교회로 환하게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내는 교회의 모습을 이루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어두운 세상에 빛을 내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을 이루어가게 되는 거죠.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우리가 모세와 같은 존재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빌, 그 목사님의 빌립보서 강해 중에 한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교류하고 교제했을 때 얼굴에 광채가 생겨났습니다. 산에서 내려온 후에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반영된 그의 얼굴에서는 계속 빛이 났습니다.
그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나 두려워했기 때문에 모세는 그들에게 말할 때 수건으로 얼굴을 가려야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광채가 우리 얼굴과 인격에서 나타나서 하늘의 달과 별처럼 세상의 빛으로 사회에 우뚝 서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모세의 얼굴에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했던 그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왔을 때 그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아름다운 빛이 비추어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 안에도 그 하나님의 그 빛이 반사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고요. 우리는 우리가 이루어 가야 할 구원의 과정이 남아 있어요. 어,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고 우리 안에서 행하신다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소원을 두시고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의지를 주셔서 우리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이 계시니 너희는 그 은혜의 역사에 힘입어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구원의 과정을 이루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면, 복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이 구원의 과정을 이루어 갈 수 없어요. 예수를 닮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우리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순종하며 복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흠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닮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의 빛으로 환하게 비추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복종함으로 여러분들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연수가 오래될수록, 신앙, 우리가 신앙생활을 더 해나갈수록 그런 우리의 모습 속에서 주님의 모습이 보이고 우리의 교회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이 보이게 되는 그런 교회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